안녕하십니까, 도피디입니다. 이전 영상이 이 온트랙 티피유 초경량 튜브에 대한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요. 자, 이 튜브를 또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냥 맨손으로, 맨손으로 교체하는 방법이 있고, 이런 주걱을 활용해서 교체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각 주걱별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전문 메카닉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어설플 수 있다는 점 감안해 주시고요. 맨손으로 교체를 하는 방법과 그리고 여기 있는 각종 주걱들로, 각종 주걱들로 활용을 해서 교체하는 방법, 어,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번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라이딩을 하다 보면 이 주걱이 없을 경우가 많습니다. 이 주걱이 없을 경우에는 맨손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요. 맨손으로 하는 게 그리고 제일 좋다고 합니다. 능숙한 사람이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 이 주걱을 잘못 사용했다가는 안에 튜브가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 가능하다면 맨손으로 교체해 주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먼저 맨손으로 교체하는 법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펑크가 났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제 바람이 다 빠져 있겠죠. 지금 바람이 들어있는 상태고요. 일단 먼저 바람을 전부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밸브에 있는 너트를 풀어줍니다. 타이어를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이 림이랑 붙어있는 이 비드를 분리를 해줍니다. 자, 밴드에서부터 타이어를 이렇게 쭉 치약 짜주듯이 끌어올려줍니다. 끌어올려줘서 자, 이런 식으로 힘을 줘서 자, 밸브 쪽에서부터 이렇게 끌어올려서 쭉 늘려준 다음에 한쪽 림에 타이어를 걸쳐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여기서부터는 이제 되게 쉬워지는데요. 자, 이렇게 완전 말아준 다음에 타이어 한쪽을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쫙 돌아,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한쪽이 다 빠졌죠. 자, 이 상태에서 튜브를 빼주면 됩니다. 자, 여기 튜브를 쭉 빼주시면 됩니다. 자, 튜브를, 자, 여기서 밸브부터 빼면 안 되고 밸브 반대쪽부터 쭉 빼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밸브를 밀어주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튜브를 제거했죠. 튜브를 제거하고 새 튜브를 장착을 해봅시다. 자, 새 튜브를 개봉을 하고요. 자, 이 상태로 그냥 넣어주면 자, 꼬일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만 바람을 넣어줄 건데요. 아, 뭐 펌프 이런 거 사용할 필요 없이 입으로 불어줘도 됩니다. 주의사항에 어, 영 점 오 피에스아이 이상 주입을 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너무 많이는 넣으면 안 돼요. 이게 늘어나면 내구성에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안착이 안 될 수도 있고 내구도에 손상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늘어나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넣어줍니다. 자, 이 정도로, 이 정도만 넣어주면 되고요. 공기가 들어갔다 싶을 정도로만 넣어주시고 밸브에서부터 튜브를 이렇게 타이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밸브를 살짝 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이러면서 튜브도 쭉쭉 넣어주면서 진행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넣다 보면 이제 튜브 반대쪽이 이렇게 남습니다. 자, 이 부분이 가장 좀 힘든데요, 장착을 하실 때는. 자, 이 부분도 뺄 때와 마찬가지로 튜브에서부터, 어, 저 밸브에서부터 이렇게 쭉 밀어줘서 공간을 만들어줘서 조금씩 양쪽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밀어 넣어줄 때 이 튜브가 씹히지 않도록 집어넣어 가주면서 진행을 해줍니다. 근데 여기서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넣으면서 도저히 안 된다 하는 경우에는 일단 넣어줍니다. 일단 일단 이런 식으로 말아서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장착이 되었죠. 자, 이렇게 타이어를 집어넣으실 때 손가락으로 한다는 느낌보다는 잡고 이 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안에 튜브가 씹혔는지 안 씹혔는지, 잘 꼬였는지 안 꼬였는지 확인을 잘 해야겠죠. 자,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안 되도록 잘 봐주시고, 자, 안으로 잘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너무 잘 들어갔는데 여기가 조금 안 들어갔죠. 뭐 이제 좌우로 이렇게 타이어를 움직여 주면서, 자, 이럴 경우에는 살짝 바람을 넣어 줘야겠네요, 지금. 자, 잘 여기 안착이 잘 안 되면 살짝 바람을 넣어 준 다음에 이렇게 타이어를 마사지를 해줍니다. 좌우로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을 잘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살짝 넣은 다음에 예, 좌우로 이렇게 보면서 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확인을 자, 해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자, 그런 다음 이제 공기를 완전히 주입을 하면 끝이 나겠죠. 자, 이렇게 맨손으로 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지금 또 하니까 어제 연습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아, 이게 좀 손이 많이 아픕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주걱을 사용해 볼 건데요. 지금 주걱이 이렇게 여러 종류, 여러 종류의 주걱이 있는데 오늘 이걸로 전부 다 사용해 볼 겁니다. 이 중에서는 제가 처음 사용해 보는 제품도 있는데요. 세 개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요. 이렇게 또 하나는 하나로, 하나로만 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두 개씩 세트로 돼서 사용하는 아주 흔한 가장 일반적인 주걱이 있습니다. 이거는 좀 더 긴 버전의 두, 두 개짜리 주걱인데요. 또 한쪽이 좀 긴 형식의 주걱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손으로 하기에는 좀 편리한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가장 일반적인 두 개짜리 주걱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은 본트래거, 본트래거 제품이고요. 가장 많이 쓰는 형식의 레버입니다. 과정은 똑같습니다. 먼저 바람을 전부 다 빼주고요. 기존에는 우리가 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타이어를 뺐죠. 근데 주걱을 사용하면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꼭 반드시 주걱을 사용할 필요는 없, 없고 맨손으로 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편리하게 주걱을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작업을 하실 때 튜브가 찢어지지 않게끔 조심해서 작업을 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은 이 두 개짜리는 하나를 먼저 자, 튜브가 이렇게 찝히지 않게끔, 같이 찝히지 않게끔 조심해서 타이어에만 이렇게 걸어줍니다. 걸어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탁 제껴줘서 이렇게 스포크에 걸어줍니다. 그럼 약간의 틈이 생겼죠? 이 틈 안으로 또 다른 이 주걱을 집어넣어 줍니다. 주걱을 넣어줘서 이 상태에서 앞으로 또는 뒤로 당기거나 밀어줍니다. 이렇게 쭉. 자, 이렇게 되면 자, 타이어 탈거가 아주 쉽게 되죠. 이렇게 음, 아주 쉽게 됩니다. 빼고 넣는 과정을 생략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고 타이어를 똑같이, 이 부분은 똑같습니다. 손으로 해줘야 돼요. 자, 똑같이 자, 이렇게 림에다가 타이어를 넣어줍니다. 자, 여기서 항상 걸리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또 다시 주걱을 사용해야 됩니다. 네, 이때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주걱을 이용해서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넣어줍니다. 이 과정에서 튜브가 많이 손상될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자, 이렇게 주걱을 이용하면 손에 힘을 덜 들이고 좀 더 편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다만 조금 조심해야 된다는 점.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과정은 나머지 과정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 사용할 주걱은요, 이거는 이제 타이어 몽키라는 제품입니다. 이거, 이 주걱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하나만 있으면 뭐 빼는, 뺄 때나 끼울 때나 어, 모두 다 활용이 가능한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하나만 들고 다녀도 되니까 그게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다른 주걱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두 개 이상을 들고 다녀야 되는데 이거는 하나만 들고 다녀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일단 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뺄 때는 요 긴 부분, 길게 튀어나온 부분을 이용해서 이것도 이렇게 타이어를 제꼈을 때 튜브가 건드려지지 않게끔, 자, 튜브가 건드려지지 않게끔 조심해서 이렇게 타이어에 걸어줍니다. 타이어에 걸어주고 그대로 제껴준 상태로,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앞으로 쭉 밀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밀어주면 아주 쉽게 탈거가 됩니다. 자, 나머지 과정은 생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착을 할 때는 반대쪽 부분을 이용해서 장착을 해줍니다. 반대쪽 부분으로 이렇게 림에 걸어준 다음에 쭉 밀어주세요. 이렇게 쭉 밀어주면 그대로 타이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잘 들어가죠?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 부분에는 좀 걸리는데 저 여기서는 좀 세게 밀어주면 됩니다. 쫙 밀어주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엄청 쉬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주걱을 가장 추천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토픽에서 나온 주걱인데 이거는 뭐 똑같습니다. 처음에 했던 거랑 너무 똑같아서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법이 동일합니다. 생긴 것도 거의 비슷하죠. 자, 일 점 이 버전이라고 해서 좀 긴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같은 토픽 거고요. 긴 게 있어서 손을 사용하기가 조금 더 편해졌습니다. 짧은 것보다 긴 게 조금 더 편하겠죠. 마찬가지로 사용법 동일합니다. 저거 조심해서 제껴주고, 그리고 여기 스포크에 걸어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긴 주걱을 이용해서 이렇게 쭉 밀어주면 똑같이 이렇게 타이어가 아주 편하게 분리가 됩니다. 똑같고요. 끼울 때는 마찬가지로 기니까 지렛대 원리로 인해서 좀 더 힘을 들이지 않고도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어. 자, 이거의 장점은 힘을 좀 덜 써도 된다. 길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개짜리 슈발베에서 나온 슈발베 제품이고요. 세 개짜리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하냐, 이건 저도 완전 처음 사용해보는 방식이라서 일단 타이어를 뺄 때는 두 개만 사용하면 됩니다. 두 개만 사용해서 똑같은 형식으로 자, 이렇게 제낀 다음 걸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걸어줍니다. 하나 걸어주고, 그리고 나머지 또 하나로 똑같이 다른 제품과 동일하게 이렇게 쭉 빼주면 됩니다. 이거는 다른 제품이랑 동일하고요. 얘도 문제는 이제 끼울 때죠. 끼울 때는 세 개를 사용해야 됩니다. 아, 이렇게 끼워주는, 아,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한 곳에 장착하고 반대편에 하나 더 이게 책갈피처럼 끼워줍니다. 이렇게 양쪽에 끼워준 상태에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가운데 부분을 집어넣어 줍니다. 나머지 하나를 이용해서 이렇게. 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하니까 좀 더 쉽게 들어가네요. 음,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세 개는 양쪽에 끼워서 가운데를 지렛대 원리로 집어넣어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물론 요령은 이제 전문 메카닉 분들에 비해서 부족하지만 이제 방법만 이제 알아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사용해 봤을 때는 일단은 맨손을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고 좋은 방법이다. 하지만 처음에는 맨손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익숙해지시면 맨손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제 각자 주걱에 대해서 어떻게 써야 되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내가 충분히 손으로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손으로 하는 게 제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그게 정 안 들어간다 하는 경우에만 이 주걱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자전거 라이프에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도피디였습니다. 확인해주고 마사지 해주고. 네, 어떤 것들? 네, 뒤 사무실에 계십니다. 아, 이거 타이어 넣는 거 하고 있습니다. 아, 맞다. 오신 김에 물어봐야겠다.